자 다음 문자로 온 질문들을 조금 한번 볼게요 네. 0 2 3 8님 호시야 호시는 네. 샤워월인데 슈즈 선배님 방송 나온 거 어때요 누가 더 좋은지 골라주세요 샤이니 대 슈퍼주니어 야짓고 주시네 <laughs> 네. 자, 네. 자 어떻게 @웃음 아이건제 뭐 아, 진짜 진짜로 해야 돼요 아근네전 진짜 진짜로, 진짜로 우리... 우리 앞에 있다 네. 보지 말고 진짜로 네. 음. 샤이니 <laughs> 아니 그래도 불이 모닝 한번 타고 갔다 오세요. 그래도 어디요? 모닝 모닝이요? 모닝 타고 부산 한번 갔다 오세요. 아침? 정말. 아저 농담이고 저는 진짜. 네 노래 하나 듣고 네. 오겠습니다 네. 아 근데 오늘 아. 너무 즐거웠네 웃기냐 그랬냐? 네 고맙다가 아, 네. 부릅니다. 세븐틴. 아, 네. 노래, 네. 네. 아 진짜 끝이에요? 아니 끝 인사하시면 아, 끝... 돼요. 이제. <laughs> 어. 샤이니 선배님 이렇게 영상 편지 음... 부탁드릴게요. 아 어... 너무 좋은 영감을 주십니다 항상. <웃음> <웃음> 네 알겠습니다. <laughs>